노 변호사님 사례에서는 토지 주인이 따로 있는데 이 건물을 짓는 사람이 무단으로 건물을 지은 거죠. 그러고서는 이 건물을 토지 소유자한테 나중에 판 것이고, 그래 파는데 처음에 자기 지은 사람이 보존등기를 해야 되는데, 근데 건물 지은 사람이 보존등기를 안 해놓으니까 보존등기를 만약에 했으면 이 사람한테서 이전등기, 내가 샀다라고 이전등기를 하면 되는데 보존등기를 안 하는 바람에 토지 소유자가 자기가 지은 것처럼 보존등기를 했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토지 소유자는 자기가 지은 게 아니고, 그러면은 이거 등기가 잘못됐네 해서 이 건물 등기가 말소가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상황이 되니까 이 건물을 지은 건물주가 토지 소유자한테 허락을 받은 게 없으니까 임차권을 설정을 하든 뭐 지상권을 설정을 하든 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땅 주인은 야, 내 땅 위에 너 왜 건물 가지고 있어? 나 허락도 안 받고. 그러면 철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건물 소유자는 철거해야 되는 상황이 되면 아무것도 못 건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헐값에라도 이 사람한테 팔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권리가 없으면, 지상권이 없어서 철거되는 운명의 건물은 어쩔 수 없이 토지 소유자한테 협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렇게 해서 노 변호사님께서는 훌륭한 결과를 이끌어내셨다는 훌륭한 성공 사례.
우리가 소송이라는 게 사실관계에서는 피고 입장에서는 소송에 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는 사건인데도 보면은 우리가 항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조정을 할 수 있는 사안들이 되게 많거든요. 예를 들면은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사건 중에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이 자기는 샀다고 했는데 샀다는 증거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런데 이 집을 줘야 돼요. 지금 집을 어떤 이유였던지 자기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했는데, 소유권 보존 등기라는 거는 원시적으로 자기가 건축해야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게 어떤 지상에다가 건물을 지은 사람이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는 거지, 그 지은 집을 내가 샀다 이러면은 보존 등기의 추정력이 깨지는 거예요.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한 사람이 이 건물을 지은 사람한테 샀다 이렇게 하면은 그 보존 등기가 인정이 안 돼요. 추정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 건물을 지었다는 사실이 인정이 안 돼버린 거잖아. 그 경우 아마 당사자 소송을 전 소송에서 한 거예요. 법률에 대해서 문외한, 그러니까 잘 알지 못하다 보니까 자기가 하는 주장이 자기한테 이익이 되는지 또는 손해가 되는지 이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일반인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뭐 등기의 추정력 이렇게 어려운 이야기들이 막 나오는데 자기가 알 수가 없잖아요. 나한테 유리한 건지 불리한 건지 이걸 판단이 안 되다 보니까 자기가 불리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 소송에서 지고 자기 이름으로 된 소유권 보존 등기는 원인 무효거든요. 등기가 잘못된 거잖아. 그러면은 돌려줘야 되잖아. 그 건물 지은 사람한테. 근데 문제는 거기 땅이 내 소유인 거야. 저쪽에서 그래서 소송이 들어온 거예요. 그 앞에 소송에서 이 건물이 네 게 아니라는 게 인정됐으니까 네 명의로 된 소유권 보존 등기는 원인 무효이니까 나한테 소유권 넘겨줘. 원인 무효는 소유권 이전 등기가 아니다. 어려운 말로 진정명의 회복을 위한 등기라고 합니다. 그렇게 달라고 소송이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사실관계만 보면은 우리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무조건 이 소송에 지는 소송이잖아요. 근데 따지고 보면은 이 건물 자체는 처음부터 건물과 땅이 한 사람이 소유였더라면은 어떤 이유에서 소유권이 변경되면은 이 건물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됩니다. 간섭법상 법정지상권. 이것도 어려운 말인데요. 하여튼 그 건물을 갖다가 유지할 수 있는 권한이라고 하죠. 소위 말하는 땅을 임대차해서 여기다 건물 지을 수도 있는 거고요. 또는 법정지상권을 갖다가 약정해서 거기다 건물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옛날부터 건물하고 땅하고 한 사람이 소유였다가 어떤 이유든 매매든 경매든 어떤 이유에 의해서 소유권이 달라졌을 때는 그러면은 이 건물 갖다가 철거해야 되면은 사회적 비용이 많이 드니까 이 경우에 우리가 간섭법상 법정지상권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권자가 동의를 해서 이렇게 바뀌었다면은 그렇게 인정될 건데, 여기 이 건물은 처음부터 이 사람이 무단으로 지은 거예요. 그 건물 지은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을 갖다 유지할 수 있는 아무런 권한이 없는 거죠. 법정지상권도 없고 임대차도 인정 안 되다 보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겠습니까? 너 그 건물 그거 철거해야 돼. 그리고 네가 몇 년 동안 계속 그 건물을 갖다 유지하면서 우리 땅을 사용했으니까 너는 차임상당히 부당이득을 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반소도 그렇게 청구할 수 있으니까 너 그 소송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조정으로 끝내자. 조정으로 끝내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한테도 이익이 하나도 안 남고 우리는 뭐 적당한 돈을 주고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소송이라는 거는 100% 진다고 할지라도 한번 상담을 받으시면은 답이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전문가하고 상담을 좀 받아보시라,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중간에 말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쉽게 풀 수 있을까, 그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용어를 몇 가지를 정리를 하자면은 <laughs> 우리나라 법은 토지 소유권이 따로 있고 건물 소유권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등기부를 떼볼 때 토지 소유자가 따로 있고 건물 소유자가 따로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내 땅에 내 건물을 지을 거기 때문에 뭐 90% 이상이 건물 소유자랑 토지 소유자가 같겠죠. 내가 땅을 사서 건물을 지으니까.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는 A고 건물 소유자는 B고 그것도 가능은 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토지 소유자한테 허락을 받아야지 돼요. 왜냐하면 내 땅 위에 누군가가 와가지고 건물을 짓게 가만 놔둘 수도 없고 허락을 안 받고 지으면 철거해 라고 하면 철거할 수가 있거든요. 내 땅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남의 땅에 건물을 지으려면 할 수 있는 방법은 토지에 대해서 임차권을 설정을 하든지 혹은 전세권을 설정을 하든지 지상권을 설정을 하든지. 지상권 설정 계약. 그래서 세 가지가 다 공통적인 게 이 땅 내가 좀 쓰자. 너 땅 놀고 있지 않냐. 이를테면 저 사거리 같은 데 가면 큰 부지가 놀고 있는 부지가 있는데 그거 너 놀리면 뭐하냐. 내가 거기 건물 지어서 좀 쓰자. 이런 합의가 성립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남의 땅을 빌려서 전세권, 지상권, 지상권을 설정을 하고 건물을 지을 수가 있어요. 예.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런데 노 변호사님 사례에서는 토지 주인이 따로 있는데 이 건물 짓는 사람이 무단으로 건물을 지은 거죠. 그러고서는 이 건물을 토지 소유자한테 나중에 판 것이고, 그래 파는데 처음에 자기 지은 사람이 보존 등기를 해야 되는데, 근데 건물 지은 사람이 보존 등기를 안 해놓으니까 보존 등기를 만약에 했으면 이 사람한테서 이전 등기, 내가 샀다라고 이전 등기를 하면 되는데 보존 등기를 안 하는 바람에 토지 소유자가 자기가 지은 것처럼 보존 등기를 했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토지 소유자는 자기가 지은 게 아니고 건축물에 관한 여러 서류를 보니까 이 사람이 지은 게 맞다. 그러면은 이거 등기가 잘못됐네 해서 이 건물 등기가 말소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럼 건물은 자기 게 아니고 건물의 등기는 이 사람 앞으로 보존 등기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앞으로. 근데 이 상황이 되니까 이 건물을 지은 건물주가 토지 소유자한테 허락을 받은 게 없으니까 임차권을 설정을 하든 뭐 지상권을 설정을 하든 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땅 주인은 야, 내 땅 위에 너 왜 건물 가지고 있어? 나 허락도 안 받고. 그러면 철거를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토지 소유자가 건물 소유자한테 철거를 하게 되면 건물은 그냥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럼 건물 소유자는 철거해야 되는 상황이 되면 아무것도 못 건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헐값에라도 이 사람한테 팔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권리가 없으면, 지상권이 없어서 철거되는 운명의 건물은 어쩔 수 없이 토지 소유자한테 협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렇게 해서 노 변호사님께서는 훌륭한 결과를 이끌어내셨다는 훈훈한 성공 사례.
아, 근데 이게 너무 번역을 잘하네요. 제가 다 이해가 됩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쉽게 이해가 되네요. 예, 다 이해가 되셨죠?
예.
제 말이 그 말입니다. <laughs>